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24일 수요일 KBS 9시 뉴스입니다.
북한이 오늘 새벽 동해상에서 잠수함 탄도미사일 SLBM 한 발을 또 발사했습니다.
SLBM은 500km를 날아가 일본 방공식별구역 안에 떨어졌습니다. 첫 소식 유광석 기자의 보도입니다.
북한이 오늘 오전 5시 30분쯤 함경남도 신포 인근 해상에서 SLBM 한 발을 동해상으로 시험 발사했습니다. SLBM은 동북쪽으로 500km를 날아 일본 방공식별구역을 80km 정도 침범한 해상에 떨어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북한의 이번 SLBM 발사는 지금까지의 시험 발사 중 가장 먼 거리를 비행했습니다. 고각으로 발사해 사거리를 조정했고 정상 각도로 발사했다면 1000km 이상을 날아갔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북한은 특히 한미 연합훈련인 을지프리덤 가디언 연습 시작 당일 핵 선제 타격을 운운한 데 이어 이틀 만에 전격적으로 도발을 감행했습니다.
한미 연합연습을 빌미로 한반도의 군사적 긴장을 고조시키려는 무력 시위의 일환으로 평가됩니다.
정부는 김관진 국가안보실장 주재로 국가안전보장회의 상임위원회를 긴급 소집해 대책을 논의하고 북한의 SLBM 발사를 강력 규탄했습니다.
오로지 핵미사일 능력 고도화만 추구한다면 오히려 자멸을 재촉할 뿐이라는 것을 속히 깨달아야 할 것이다.
군 당국은 확고한 연합방위 태세를 바탕으로 북한의 도발에 단호하고 강력하게 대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유광석입니다.
북한이 SLBM 개발에 사실상 성공한 것으로 평가되면서 남한 전역은 물론이고 일본 열도와 미국의 괌, 하와이까지도 타격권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장덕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군 당국은 당초 북한의 SLBM 실전 배치가 3, 4년 후에나 가능할 것으로 평가했습니다. 지난 4월 시험 발사한 SLBM의 비행거리가 30km라는 점이 근거입니다. SLBM 최소 사거리 300km의 10분의 1 수준에 불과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늘 발사 성공으로 평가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북한이 이르면 올해 안에 SLBM 실전 배치를 선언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게 된 겁니다. 특히 고체 연료의 충전량을 늘리면 2000km 이상 비행도 가능한 것으로 군 당국은 판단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잠수함의 이동거리를 감안하면 남한과 오키나와를 비롯한 일본 전역은 물론 미군 태평양 기지가 있는 괌과 하와이까지 타격권에 들어간다는 결론입니다.
잠수함 자체는 하와이까지도 갈 수 있어요. 그러면 미국 본토도 공격이 가능하다는 소리예요, 사실은요. 미사일의 역할을 통합하면서 더 은밀하게 운영이 가능하다.
당장 눈앞에 닥친 북한의 SLBM 위협에 한미의 대응 전략도 근본적으로 변화해야 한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장덕수입니다.
북한은 SLBM의 본격 개발에 나선 지 불과 2년여 만에 괄목할 만한 기술 진전을 이룬 것으로 평가됩니다.
일각에선 이미 실전 배치가 임박한 수준의 기술력을 확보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동안의 개발 과정을 고은희 기자가 짚어봅니다.
지난해 5월 북한은 SLBM 시험 발사를 최초로 공개했습니다.
전략 잠수함 탄도탄 수중시험 발사가 진행됐습니다.
북한은 동해로 잠수함을 몰고 나와 수중 발사에 성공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비행거리는 150m에 불과했지만 수중 발사 기술에 큰 진전을 이뤘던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상업위성이 지상 사출 시험 장면을 포착한 지 1년 만입니다. 이어 북한은 지난해 11월과 12월 발사 실패에 이어 지난 4월에는 30km 비행에 성공했습니다. 북한은 당시 미사일을 물 밖으로 밀어낸 뒤 엔진을 점화하는 cold launch 기술을 완성한 것으로 평가됐습니다. 발사 각도도 지난해 5월에는 74도였지만 지난 4월엔 수면으로 올라온 미사일이 거의 직각으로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했습니다. 또 북한은 이미 스커드 미사일의 조종장치와 고체연료 엔진을 SLBM에 적용하는 데까지 성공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새로이 개발한 북한판 SLBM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고체 연료를 사용한다는 것은 잠수함에 탑재한 후에 물속에서 장시간 작전이
더구나 북한은 이번에 SLBM을 고각으로 500km나 날려보내 중간 비행 능력도 보여줘 SLBM 완성에 바짝 다가선 것으로 분석됩니다. KBS 뉴스 고은입니다.
잠수함은 바닷속으로 들어가면 찾아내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아직 잠수함을 완벽히 찾아내는 기술은 없다고 하죠. 이 때문에 미태평양 잠수함 사령관 코네츠니 제독도 잠수함 탐지가 큰 호수에서 송사리 한 마리 찾는 것보다 더 힘들다고 토로한 바 있습니다. SLBM, 즉 잠수함 탄도미사일은 수심 30-40m에서 발사되기 때문에 사전에 알 수가 없습니다. 북한 미사일을 선제 타격하는 킬 체인도 무용지물이 되는 거죠. 또 SLBM은 본국이 초토화되더라도 바닷속에서 최후까지 살아남아 보복 공격을 가할 수 있기 때문에 SLBM을 보유한 나라를 함부로 공격할 수 없습니다. 문제는 또 있습니다. 우리 군의 미사일 방어 체계는 모두 북쪽을 향해 집중돼 있습니다. 레이더든 또 요격 미사일이든 온통 북쪽에서 날아오는 북한 미사일만 겨냥하고 있는데요. 이 레이더의 운용 범위는 최대 120도 정도에 불과합니다. 때문에 만약 북한 잠수함이 동해나 서해, 남해에서 미사일을 발사한다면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이 때문에 북한은 SLBM 실전 배치를 앞당기기 위해 기를 써왔는데요. 앞으로 어떤 수순이 남아있을까요? 허효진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이제 북한에게 남은 수순은 목표 타격 능력 확보입니다. 특히 400km 이상 고도에서 1, 2단으로 분리시킬 정도의 기술력을 보여준 만큼 예정된 행보입니다. 이를 위해 추가 시험 발사를 계속 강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동시에 북한은 SLBM 핵탄두 탑재에도 더 박차를 가할 것으로 관측됩니다. 김정은은 이미 지난 3월 핵탄두 기폭장치 모형을 처음으로 공개하며 핵탄두의 소형화, 경량화 성공을 주장했습니다.
핵탄두가 정말 대단하다고. 핵탄을 경량화하여 탄도로켓에 맞게 표준화 규격화를 실현했는데 이것이 진짜 핵억제력이라고.
이르면 올해 안에 모형 핵탄두 탑재 시험 발사까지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북한 입장에서는 반드시 원자탄 정도 능력은 가지고 있다고 봐야 되고 이제 목표물에 떨어져서 핵폭발을 일어나게 하는 것까지만 남아있다.
이를 위해 북한이 다음 달 9일 정권 수립일과 10월 10일 당창건 기념일 전후로 5차 핵실험을 실시할 수 있다는 관측이 조심스럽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허유진입니다.
북한의 SLBM 위협이 당장 눈앞에 현실이 되면서 우리 군은 대응책 마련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대잠수함 능력 강화가 최우선 과제로 꼽히는데 일각에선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도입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됩니다. 김희영 기자입니다.
한미 군 당국은 신포항 출항 전부터 첩보위성 등으로 북한의 SLBM을 집중 추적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잠수함이 기지를 떠나 일단 물속으로 들어가면 추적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잠수함은 잠수함으로 잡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이 때문에 유사시 북한 잠수함 출항과 동시에 잠수함으로 추적해 선제 타격하는 수중 킬 체인이 현재로선 가장 확실한 대비책입니다. 이를 위해 군 당국은 미군과 지난해부터 대잠전 협력위원회를 구성해 작전 개념 등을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또 오는 2020년부터는 장보고 3급 신형 디젤 잠수함 9척을 전력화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북한이 잠수함 기지를 극비리에 건설해 한미 감시망을 따돌리고 SLBM 탑재 잠수함 수를 늘릴 경우에는 이 작전도 재검토가 불가피합니다. 대안으로 디젤보다 장기간 수중 작전이 가능한 원자력 추진 잠수함 도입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최소한 그 북한 잠수함보다 1.5배 이상의 속력으로 계속 낼 수 있는 잠수함이어야 되는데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디젤 잠수함 가지고는 할 수 없습니다.
원자력 추진 잠수함은 핵물질 농축과 재처리 등 핵 비확산과 관련한 민감한 문제를 안고 있어 국가적 결단과 의지가 관건입니다. KBS 뉴스 김희용입니다.
이처럼 북한의 위협이 높아진 상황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중부전선 2군단을 전격 방문해 대비태세를 점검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1인 독재를 하는 김정은의 성격은 예측이 어렵다면서 도발 위협에 대한 단호한 대응을 강조했습니다. 최동혁 기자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한미연합 방어훈련이 한창인 중부전선 2군단을 전격 방문했습니다. 북한이 잠수함 탄도미사일을 발사한 지 10시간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K9 자주포와 무인정찰기 등 핵심 전력을 둘러보고 각 지휘관들과 화상회의를 통해 훈련 상황을 보고받았습니다. 박 대통령은 이 자리에서 북한의 잠수함 탄도미사일 발사를 언급하며 북한 핵과 미사일 위협이 현실화돼 시시각각 다가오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김정은의 성격이 예측이 어렵다는 점을 감안하면 이러한 위협이 현실화될 위험성이 매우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대북 제재로 고위층까지 연쇄 탈북하는 상황에 놓인 북한이 내부 동요를 막기 위해 다양한 도발을 할 가능성이 높다면서 단호한 대응을 주문했습니다.
북한이 도발하면 어떠한 주저함도 없이 단호하고 강력하게 응징해 주기를 바랍니다.
박 대통령은 북한 지도부가 지난해 포격 도발이 우리 측에 밀린 것을 8월의 수치라며 잊지 말자고 강조한다는 내용도 공개했습니다. 김정은의 성격과 미공개 북한 정보까지 이례적으로 언급한 것은 북한의 위협에 대한 대응 강도를 높이겠다는 의지가 담긴 것으로 풀이됩니다. KBS 뉴스 최동혁입니다.
북한의 SLBM이 일본의 방공식별구역 안에 떨어지자 일본은 용서할 수 없는 폭거라며 강력 비판했습니다. 한일중 외교장관 회담에서도 북한의 미사일 발사에 공동 대응하기로 의견이 모아졌습니다. 도쿄에서 이승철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지난 3일 북한의 탄도미사일이 일본의 배타적 경제 수역 내에 떨어진 데 이어 이번에는 SLBM이 일본 방공식별구역으로 향하자 일본 열도는 격앙된 분위기입니다. 아베 총리는 북한 미사일이 방공식별구역에 떨어진 것은 처음이라며 폭거라고 규정했습니다.
北朝 鮮のミサイルが潜水艦から発射され、重大な脅威であり、地域の平和と安定を著しく損なう許し難い暴挙です。
총리 산하 북한 정세 관저대책실이 긴급 가동됐고 미사일 궤도 등에 대한 정밀 분석에도 나섰습니다. 도쿄에서 열린 한일중 외교장관 회의에서도 북한의 도발에 공동 대응하자는 데 뜻이 모아졌습니다.
日中間で国連安保理を含む国際社会の取り組みを主導し、北朝鮮に対し挑発行動の自制。
중국 또한 북한의 미사일 발사에 다시 한번 강력한 반대의 뜻을 표했습니다.
中方反对朝鲜的核导开发进程，也反对一切违反决议的举措。
한중일 3국은 각각 양자회담도 갖고 북한의 핵과 미사일 문제를 논의했습니다. 북한에 대한 국제사회의 압력이 한층 강해지고 있습니다. 도쿄에서 KBS 뉴스 이승철입니다.
북한의 군사적 위협이 증대되는 상황에서 주민들의 탈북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달랑 스티로폼에 의지해 서해바다를 건너온 북한 주민이 우리 어민에게 구조됐습니다. 서재희 기자입니다.
북한 주민 A씨가 소연평도 인근 바다에서 발견된 건 오늘 오전 7시 10분쯤 속옷 차림에 스티로폼을 잡고 바다에 떠있는 상태였습니다. 마침 그곳을 지나던 어선의 선장 이모 씨가 A씨를 발견해 구조했습니다.
소연평도에 현장 빠지자고 하는 현장 빠지선이 있어. 그 빠지선에 예인선이 하나 있다고, 사람 이동하는 그 배에서 봤다고 하더라고.
A씨가 발견된 곳은 소연평도에서 서쪽으로 2km 떨어진 지점. 파도가 잠잠하고 기상이 좋았던 점을 고려하면 조류를 타고 건너왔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A씨의 귀순 의사가 확인되면 서해를 통한 귀순은 이달 들어서만 두 번째입니다. 앞서 지난 7일에는 북한 주민 3명이 어선을 타고 평안북도에서 서해를 거쳐 인천 해역으로 넘어왔습니다. 최근 5년간으로 보면 서해를 통한 귀순자는 약 40명에 이릅니다. 2012년엔 20대 남성이 통나무를 잡고 교동도까지 떠내려왔고 2013년과 2014년엔 수영으로 건너온 남성들이 잇따라 발견됐습니다. 전문가들은 서해 북방 한계선 해역이 해안선이 복잡하고 남북 간 거리가 가까워 주요 탈출 루트로 활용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KBS 뉴스 서재희입니다.
몽골에서 외화벌이에 내몰린 북한 노동자들의 열악한 인권 상황을 살펴보는 연속 기획보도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순서로 꽃다운 나이에 이국 땅에서 봉제와 자수, 꽃 판매에 나선 북한 여성들의 노동 실상을 고발합니다. 몽골 현지에서 김학재 기자입니다.
몽골 울란바토르 시내의 한 예식장입니다. 건물 한 구석 10평 정도의 비좁은 방.
안녕하세요.
20대 초반 북한 여성 8명 정도가 일하고 있습니다. 자수 그림과 작업 도구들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습니다. 작업장이지만 한켠에는 이불이 펼쳐져 있고 바깥에는 빨래가 널려 있습니다. 일과 숙식을 한 곳에서 해결하고 있는 겁니다.
생활을 여기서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24시간 하시는
자신들의 자수 작품이 고가에 팔려나간다며 자부심이 대단합니다.
세계적으로 이거 하는 나라가 없어요. 슬기롭고 국민한 조선에서 여성들밖에 못 한다고 그래.
자수 작업은 고도의 집중력을 요구하는 중노동입니다. 하지만 따로 정해진 작업 시간도 없습니다. 일감이 생기면 밤이든 낮이든 쉬지 않고 일해야 합니다.
한 번으로 뚫고 달라면 네 사람이 붙어서 이렇게 교대로 해야 되니까 본인들이 요구하는 시간에 대체로 맞춰드립니다. 완전히 24시간 정도 해야 돼갖고요.
같은 건물 1층의 꽃집. 이들은 쉬는 시간에는 교대로 내려와 꽃도 팔아야 합니다.
꽃이 그냥 손님들이 오면 팔아드리고 비료는 수요일 날.
자수의 꽃에 닥치는 대로 돈을 벌어야 상납금을 맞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수든 꽃이든 판매가 부진하면 초조해집니다. 충성자금 할당액 때문에 필사적으로 흥정에 매달립니다.
이거 원래 이렇게 큰 화분은 2만 원에 팔겠는데 한 같은 사람 돼서 조금 비굴해요. 같은 방토인데 그래서 80만 원을 해드릴게요. 비싸지 않지 뭐. 이거 노력에 비하면야 뭐.
고된 일상 속에서도 탈출을 막기 위해 서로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고 외출은 철저히 통제됩니다. 유일한 낙은 북한 조선중앙TV를 보며 향수를 달래는 것입니다.
계신 게 언제 오래되셨나 봐요?
우리 무슨 1년 됐어요. 그래도 다 이거 가족들이 있는 사람들이니까 가야지 뭐 여기 계속 살겠어요.
울란바토르 시내의 캐시미어 공장, 북한 여공들이 쉴 새 없이 재봉틀을 돌리고 있습니다. 20대 초반의 북한 여성 150여 명이 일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루 12시간 넘게 일하면서도 밥 먹듯 야근하며 휴일도 쉬지 않습니다. 캐시미어 공장에서 일하고 있는 북한 여성들이 머물고 있는 숙소입니다. 이 보시는 것처럼 높은 담벼락에 철조망까지 쳐 있어 외부와 철저히 단절돼 있습니다. 죽도록 일하고 한 달에 받는 돈은 우리 돈 45만 원 정도. 하지만 손에 쥐어지는 돈은 10만 원 남짓. 나머지는 충성 자금으로 바쳐야 합니다. 공장과 숙소 사이는 반드시 차로 이동합니다. 아침 일찍 나와 밤에 돌아가니 바깥 세상 볼 일도 없습니다. 가장 꽃다운 나이에 북한 여성들은 감시와 통제 속에 마구잡이로 외화벌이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몽골 울란바토르에서 KBS 뉴스 김학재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모든 군부대에 에어컨 설치를 위한 예산이 내년도 예산안에 편성됩니다. 내년도 일자리 예산은 10% 이상 증액되고 전체 예산은 처음으로 400조 원이 넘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보도에 김기수 기자입니다.
숨막히는 폭염 속에서도 선풍기 한두 대에 의지해 여름을 나는 군 장병들. 내년부터는 장병들의 여름 나기가 한층 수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와 새누리당은 오늘 내년도 예산안 당정협의를 갖고 군부대 등에 에어컨 3만 대 이상을 보급하는 예산 630억 원을 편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자식들 보내는 걱정하는 어머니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앞으로는 에어컨 없는 병영시설, 일정 시설은 없다.
내년 전체 예산은 올해보다 3.7% 정도 증액돼 사상 최초로 400조 원이 넘는 슈퍼 예산이 편성됩니다. 내년 예산은 특히 고용 창출에 방점이 찍혀 있습니다. 일자리 예산은 10% 이상 증액된 17조 원 규모. 이 가운데 청년 일자리는 15% 확대 편성된 2조 4천억 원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일자리 창출과 경제 활력 제고에 최우선을 두고 중장기 또 재정 건전성을 유지하는 범위 내에서는 최대한 확장적으로 편성했다.
중국 어선들의 불법 어로 방지시설 설치 비용으로 80억 원을 증액해 100억 원을 반영했고 어린이 필수 예방 접종에 독감을 추가해 292억 원을 책정했습니다. 정부는 예산안을 다음 달 2일 국회에 제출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김.